주말에 뭐 하세요? 이러면 뭐 대부분 집에 있죠 뭐. 이러면 usually가 먼저 생각나요. 그죠? 근데 usually 좋아요. 그런데 이제는 별일 없으면 뭐 누구 갑자기 뭐 일정 생기고 이러지 않으면은 웬만하면 집에 있다 할 때는 most of the time을 많이 쓸 걸 추천드려요. 이거 하나 얹어주면요, 표현이 이만큼 풍성해지거든요. Most of the time I just stay home on the weekend. 멋지지 않습니까? 별일 없으면. 정말 좋다. 그 다음, 어떻게 주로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? 여러분, 혼자 살아가지고 뭐 이렇게 거의 밖에서 먹죠. 거의 이런 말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almost always 해도 돼. 근데 그만큼은 아니야. 집에서 가끔 라면을 끓여 먹을 때도 있어. 그러면 뭐 진짜 뭐 집에서 오늘 오징어국이나 좀 끓여 먹어야지 라든지 라면 먹어야지 이런 거 아니면은 대부분 밖에 나가서 먹죠. 이러면 다 같이 시작. Most of the time I eat out. 한 번 더. Most of the time I eat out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많은 분들을 모시고 강의를 해보면요, 단어의 개수가 늘어나면 입에서 발음이 꼬이거나 힘들어요. 따라서 often, always, usually, sometimes가 훨씬 쉬운 건 사실이지만 most of the time이라는 그 단계까지 진입하는 것이 여러분과 저의 목표입니다. 할 수 있겠죠?